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음, 네, 삼월 삼십일이죠. 월요일. 네, 오늘은 어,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가 십일 점 육 퍼센트 급등 마감했습니다. 예. 어, 지난주였죠? 예, 지난주 말씀드렸던 호텔신라, 브이티지엠피 뭐 이 종목들은 어, 지난주에 이제 급등이 나왔고, 예. 한국사 말씀드렸던 한국사이버결제는 예, 오늘 급등이 나오면서 예, 제가 말씀드린 세 종목 모두 일단 올킬, 예, 축하드립니다. 네, 먼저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시장이 예, 제가 얘기했던 기술적 반등 국면, 예, 제가 이제 무조건 이십일선까지는 올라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예, 이십일선까지 지금 막 도달을 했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중요한 건 예, 치료제 이야기입니다. 예, 그동안에 이제 시장의 급락이 나오고, 예, 어, 거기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는 그 근거는 예, 이제 경기 부양책으로 말씀을 드렸죠. 예, 연준이든 아니면 이제 예, 슈퍼 부양책 이조짜리, 이조 달러짜리 슈퍼 부양책, 그리고 각국의 예, 정책 공조, 예, 각국의 경기 부양책, 이런 어떻게 시장에 돈을 품으로 인해서 이십일선까지 어떻게든 반등이 나오니까 지난번 이제 급락장에서 일단 반등 나올 때까지 팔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제 막 이십일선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예. 그러면 그 경기 부양책으로 시장을 올리는 건 딱 여기까지예요. 예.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오기 위해선 이제부터 필요한 소식은 사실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 뭐 확진자가 예, 감소세로 전환이 된다거나, 뭐 이제 유럽이나 미국에서. 근데 당장에 이제 이번 주말에도 보게 되면 미국도 하룻밤 잤다 일어나니까 이제 이만 명씩 발생하는 예, 아, 슈퍼 급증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초급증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거는 좀 불가능해 보입니다. 당장에 어, 뭐 내일부터 확진자가 고점을 찍고 꺾이기 시작한다? 예, 이거는 이제, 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좀 불가능해 보이시, 불가능해 보이실 텐데, 자, 그 말고, 예, 시장을 올릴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은 이제 치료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야 됩니다. 결국 치료제라도 나오면, 백신은 사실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예, 아무리 빨라도 육 개월 이상, 예, 걸리기 때문에 백신이 나오기 위해서는 뭐 임상이나 이런 것들을 아무리 빨리 추진을 해도요, 어, 육 개월 이상 기다려야 백신을 만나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당장에는 치료제를 봐야 되는데, 치료제도 지금 예, 일단 이미 나와 있는 약 중에서 최대한 빨리 나오려면 나와 있는 약 중에서 뭔가 코로나에도 어, 효과가 있는 예, 그런 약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후보군들은 지금 계속해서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 치료제가 나오기만 하면 시, 시장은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예. 어디까지? 적어도 코스닥 지수는 육백 포인트 이상까지 한 방에 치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뭐가 있는지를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장에 나올 수 있을 만한 거. 크게 세계적으로 지금 후보군의 세 가지 약 중에, 예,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약 중에 만약에 안 나온다 그러면 시장은 다시 한번 꺾일 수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해야 되거든요. 먼저 여러분들 아마 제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렘데시비르라는 약이 있습니다. 이제 길리어드에서 예전에 에볼레, 에볼라를 치료하기 위해서 나왔던 약이었는데 그 당시에 임상 이상까지 진행하다가 이제 환자 모집이 어려워서 임상을 종료했었던, 예, 그런 물질인데, 예, 작용기전은 이제 바이러스에서 엔엔에이 복제를 방해하는 방식으로, 예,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 공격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이번에 중국에서 임상 결과가 나오는데, 예, 중국에서 임상 결과가 사월 삼일에서 사월 십일 사이에 발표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많은 후보군 중에 제일 빨리 그래도 임상 결과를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약이 바로 길리어드의 렘데시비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렘데시비르가, 어, 효과가 있어주는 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장에 있어서는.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백구십 명이 지금 임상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백구십 명 환자에 대해 임상 결과는 오월 달에 나오고요. 그러니까 이제 사월 초에 그나마 렘데시비르의 임상 결과가 발표될 게 있다. 중국인들. 예. 그래서 중국인들 임상 결과 좋게 나온다라고 하면 이건 시장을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된다. 생-, 상당히 빠르게 치료제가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거고, 오월 달에 이제 임상 마무리되면은 바로 치료제가 전, 전 세계적으로 뿌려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이거를 기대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후보제로 이제 에브비라는 회사에서 만든 칼레트라라는 치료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예전에 이천삼 년도 사스 때 사용했던 약인데, 이거는 시중에 판매되는 약이에요. 시중에 판매되는 약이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코로나에 잘 먹힌다고만 하면, 예, 바로 그냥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치료제를 이제 막 만들겠다고 하는 거는 시간이 너무 걸리기 때문에 지금 상황을 해결해 주지 못하고, 지금 있는 약들 중에서 어떻게 코로나에 잘 먹히는 약이 나와야지만 시장이 빠르게 반등이 나온다. 우리가 시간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보는 건데요, 저는. 그래서 이 칼레트라 같은 경우는, 예, 지금 빠르면 오월 달에 임상 결과가 나옵니다. 예, 중국에서 홍콩에서 아홉 건의 임상 실험에 돌입을 했는데 이게 빠르면 오월 초에도 결과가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렘데시비르가, 렘데시비르가 효과가 별로 없다, 아, 라고 했을 경우에 우리가 바로 다음에 또 기대해야 될 약이 바로 칼레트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이 극찬했던 약이 있죠. 클로로킨이라는, 예, 약, 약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말라리아 치료제입니다. 독일 회사에서 지금, 어, 미국에 무상으로, 예, 좀 이렇게, 어, 써봐라 이렇게 보내준 약인데, 이게 지금 트럼, 트럼프 대통령이 상당히 기대했던 약이죠. 예. 이 약 같은 경우도 오월 말에, 예, 지금 미국이 천오백 명 환자에 대해서 임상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오월 말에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사, 오월 중에는 치료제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 오월 중에 치료제가 안 나오면은 사실 코로나가 그냥 스스로, 어, 이 확진세가 이제 증가세가 멈추고 감소세로 이제, 어, 전환되기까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데, 물론 이제 전 세계가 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도 뭐 어느 정도는, 예, 잡을 수 있다고 치지만, 이제 그동안에 우리는 주식시장이 문제죠. 예, 코로나보다 주식시장이 거기서 이제 힘을, 동력을 잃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뭔가 이제 빠르게 이슈가 나와줘야 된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건 이 세 가지 약이 뭐 차례대로 이제 임상 결과가 사월, 사월 달, 그리고 오월 초, 오월 말 이렇게 나오는 스케줄이기 때문에 이 스케줄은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국내 시장에서도 코로나 치료제나 코로나 백신에 관련된 그 어떤 소식들이 나올 때마다 이제 테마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테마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정리를 좀 하고 들어가야 되니까 그 부분에서 정리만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예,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코로나 치료제 만들겠다 했죠. 예. 자, 일단은, 어, 우한 코로나, 저, 우, 우한 코로나 완치자에서 혈액을 공급받아서 이걸 항체를 분리를 해가지고, 예, 총 이백억 원 투입해서 오월 달부터 항체 치료제 시험 생산하고, 어, 칠월 말에 임상 일상에 들어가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어, 최소 십팔 개월이 걸리는 거를 이제 육 개월 이내로 단축을 시켜야 되겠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우리가 치료제로 쓰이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시간 너무 늦죠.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우리 국내 시장에서 꼭 매매하시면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국내에서 치료제 만든다고 하는 부분은 실질적으로 치료제로 쓸 가능성은 없습니다. 예, 단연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당장 치료제는 오월달 안에 나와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백신 같은 경우야 시간이 어차피 걸리는 거고 누구나 다 걸리는 거고, 백신은 시간이 걸린다라고 하면 대, 어, 걸릴 수 있지만, 어, 또 국내에서 지금 부광약품, 뭐 코미팜, 예, 받아 적으세요. 부광약품, 코미팜, 셀리버리, 뭐 이뮨메, 이뮨메드, 뭐 유틸렉스, 그 젠백스, 일양약품, 뭐 키노스메드, 뭐 등등. 오늘, 오늘 같은 경우에는 텔콘 알에프제약, 예, 이런 애들도 급등이 나오긴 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실질적으로 당장에 치료제는 이, 삼 개월 안에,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약물 중에 코로나에 효과가 있는 거, 그걸 일 차적으로 기대를 해야 되는 상황이지, 치료제를 지금 만들어 가지고 임상 끝나고 생산해 가지고 전 세계 치료제로 뿌리는, 예, 그런 단계를 기대하기에는 상당히 지금, 어, 너무 생각보다 급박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마로만 매매를 하자. 이런 종목들은 테마로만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차라리 긴 호흡에서 여러분들이 코로나 관련해서 공략을 하고 싶으면 긴 호흡에서 오히려 백신 회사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백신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예방의 목적이기 때문에 늦게 나와도 상관이 없거든요. 코로나가 이미 다 끝난 상태에서 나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백신 개발 현황을 보게 되면 이 지씨 녹십자가 있습니다. 녹십자 그룹. 예. 녹십자 그룹이 어, 코로나 바이러스 표면에 있는 단백질을 백신으로 활용하겠다. 예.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준비 중에, 임상 준비 중에 있고요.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도 임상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넥신하고 바이넥스, 예, 둘이 제넥신하고 바이넥스는 공동 개발하기로, 예, 엠오유를 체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스마젠이라는 회사, 지플러스 생명과학, 보령바이오파마. <coughs> 저 코로나 아닙니다. 네, 제 책입니다. 네. 아무튼 좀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 코로나 아니니까. 네. 자, 이런 종목들이 지금 백신 개발을 하고 있는데, 어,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도, 헬릭스미스가 그 제노피스라고 그 미국의, 예, 씨엠오 자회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 원료를 만드는 회사죠. 원료를 만드는 회사인데 삼성, 어, 바이오로직스랑 비슷한 사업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회사는, 어, 이 헬릭스미스라는 회사가 유전자 신약을 만드는 회사, 유전자 기반으로 신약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예, 이 제네, 이 제노피스 같은 경우도 유전자 기반의 씨엠오를 합니다. 플라스미드 디엔에이를 생산을 하거든요. 근데 원래 백신들을 만들 때 이런 단백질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라스미드 디엔에이가 원래 백신을 만드는 원료로도 사용이 되거든요. 근데, 어, 아이알 레터가 며칠 전에 올랐는데, 여러분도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아이알 레터가 며칠 전에 올랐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 가지고 수주를 받은 것 같습니다. 예, 미국의 제노피스가. 근데 이거는 시장에서 지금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왜? 주가가 아무 움직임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그 많은, 어, 치료제 회사, 그다음 백신 회사, 이 중에서 백진수가 하나만 꼽아줘 라고 하면 저는, 예, 실질적으로 백신을 만들고 있는 건 아니지만, 예, 백신을 미국에서 정말 이제 유명한 업체가 백신을 만드는데, 코로나 백신을 만드는데 거기에 씨엠오로 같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 한마디로 돈을 버는 거잖아요. 실제로 돈을 버는 거고. 예. 그렇기 때문에 한 업체뿐만이 아니라 이제 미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만드는 회사들이 이제 한 군데 이상, 두 군데나 세 군데에서 수주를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게 진짜 실제 수혜주 아니냐. 그리고 아직까지 시장에서 아무도 모르고 있다. 예. 자, 지금 제가 유튜브를 찍었기 때문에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예, 이제 알게 됐겠죠. 그래서 지금 가장 우리가 제약 바이오, 예, 코로나 백신, 그리고 코로나 치료제 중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가장 매력적인 놈을 딱 한 놈만 고르라. 그러면 저는 헬릭스미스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